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PageEdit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Edit는 Sigil을 사용해서 전자책 원고를 입력할 때 마치 워드 프로세서로 문서를 입력하는 것처럼 초보자들도 쉽게 전자책 원고를 입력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PageEdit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Sigil을 사용하는 중에 외부 에이치티엠엘 편집기인 PageEdit를 호출해서 워드 프로세서로 문서를 입력하는 것처럼 전자책에 원고를 입력하고 저장을 하면 그 내용이 Sigil로 전달이 되면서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변환을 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PageEdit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자, 크롬을 실행시키겠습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구글 검색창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검색창에 PageEdit 다운로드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그러면 검색 목록들이 쭉 나타나는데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PageEdit 일 점 칠 점 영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이때 윈도우 엑스육십사 다운로드라는 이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PageEdit 일 점 칠 점 영의 setup 파일을 저장할 폴더로 내 피씨에 있는 다운로드라는 폴더를 선택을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을 위치를 변경을 시켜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저장을 클릭하겠습니다. 저장을 한 후에 왼쪽 하단을 보면 PageEdit 일 점 칠 점 영을 곧바로 실행시킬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Select Setup Install Mode가 나타나는데 여러 사람이 사용하는 컴퓨터의 경우는 위의 것을 선택하고 혼자 사용할 때에는 밑에 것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위의 것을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PageEdit 일 점 칠 점 영을 설치하는 대화상자가 나타납니다. 이때 동의를 의미하는 이 부분을 체크하고 Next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라는 폴더 밑에 PageEdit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설치하겠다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만약에 설치할 폴더를 바꾸려면 이 Browse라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설치할 폴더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Next입니다. 계속해서 Next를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Install이라는 버튼이 나타나는데 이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예, 그러면 자동적으로 설치가 되죠.
설치가 끝나면 Finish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설치가 끝났으니까 브라우저 창을 닫겠습니다. PageEdit라는 아이콘이 만들어졌죠. 자, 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PageEdit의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살펴볼 것은 메뉴줄이 영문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도구 모음의 도구들이 좀 큽니다. 그래서 메뉴줄을 한글 메뉴로 바꿔주고 도구 모음의 크기를 조금 줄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파일 메뉴의 Preference라는 부분, 즉 환경 설정을 위한 명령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Preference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요 밑에 있는 General Settings라는 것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오른쪽에 보면 User Interface Languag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영어로 선택이 되어 있죠. 한글로 바꾸기 위해서 오른쪽 갈매기 표시에 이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스크롤 바를 밑으로 쭉 내려보면 케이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설정한 것으로 바꾸려면 PageEdit를 다시 시작하라는 대화상자가 나타나죠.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PageEdit를 종료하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 메뉴에 Quit을 클릭합니다. 자, 다시 PageEdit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영문으로 표시됐던 메뉴가 한글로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는 도구 모음의 크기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역시 파일 메뉴에 설정을 클릭합니다. 기본 설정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모양을 클릭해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본 유아이라는 요 탭이 선택되어 있나 확인한 후에 밑에 있는 슬라이드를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그 크기가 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적당한 크기를 선택한 후에는 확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문 메뉴를 한글 메뉴로 바꿨고 도구 모음의 크기도 바꿔봤습니다. 지금까지 PageEdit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고 PageEdit를 실행시킨 다음에 영문 메뉴를 한글 메뉴로 바꾸고 도구 모음의 크기도 적당한 크기로 줄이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Sigil을 사용하면서 PageEdit를 호출해가지고 쉽게 전자책 원고를 입력하는 용도로 활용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